금휘궁 오늘의운세 12월 20일 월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매매운, 금전운, 재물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2021년 12월 20일 월요일 띠별운세입니다. 쥐띠운세. 건강 운은 장애로 시달림을 받는다. 치료를 미루면 후회하니 빨리 의사를 찾도록 하라. 자식 운은 너무 큰 기대를 하여 자녀에게 부담감을 주지 않도록 헤아려줘야 하겠다. 계약 운은 사업가는 믿었던 일들이 수포로 돌아가니 근심과 걱정이 가득한 하루가 되겠다. 소띠운세. 길과 흉이 반반이니 기쁜 일도 있고 근심도 있겠다. 즐거운 와중에 마음은 무겁다 할 수 있다. 일을 배운다는 마음가짐으로 직장의 뜻을 두어라. 감각을 몸에 익혀두는 것도 좋다. 스스로 주관을 가지고 결정해야 하며 만약 다른 사람과 의논하면 득보다 실이 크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취업운은 결정을 하지 못해 기회를 놓쳐버리고 후회를 남기게 될 수도 있다. 사업운은 기쁨은 나누어 가질수록 커지고 슬픔도 나누어 가질수록 적어진다고 했다. 한 번쯤 어려움을 극복해야 한다. 앞으로 조심해야 행운을 잡게 되고 목적을 이룬다. 토끼띠운세. 전반적으로 운이 상승하는 운이라 할 수 있다. 새로운 일이나 업종의 전환은 이롭다. 재수를 논하자면 손재수가 있을 것이니 미리 방비하지 않으면 막기 어렵겠다. 계획과 안정적인 실현이 가능한 때이니 어느 정도는 발전적인 양상을 기대할 수 있다. 용띠운세. 소정의 목적은 달성되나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사거나 관재 교섭이 염려되니 각별히 신경 쓰라. 애정운을 보면 변동수와 이동수로 인하여 경쟁자가 등장하거나 삼각관계에 빠질 상이다. 금전 운은 기회가 좋아서 큰 재물을 얻을 수도 있다. 오래 끌어오던 빚을 받을 수도 있다. 뱀띠운세. 길함을 위한 징조이다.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싸우고 움직이고 노력해서 얻어지는 것이다. 고통스런 생활을 한탄해서는 안 된다. 분수 밖에 일을 행하지 말고 분수를 지켜라. 경거망동한 행동으로 사업을 바꾸던가 직업을 변동한다면 큰 화를 면치 못할 것이다. 말띠운세. 사업이 순조롭고 가정도 화평하지만 도박으로 인한 피해가 예상되니 일찍 귀가해야 한다. 마음속에 미움을 키우지 마라. 사랑으로 다가서면 새로운 행복이 시작될 것이다. 방황하거나 주저하게 되면 시기를 놓칠 수 있다. 항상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양띠운세. 다른 일을 경영하려 하거나 시작하지 말아야 한다. 일에 그릇됨이 있을 것이다. 고요하면 길하고 동하면 해로우니 하던 일을 잘 지키고 함부로 일을 버리지 말아야 한다. 직장 운은 하나씩 실타래를 풀어내듯 차분하게 진행하면 필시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사업운은 남의 신용을 얻지 못하여 타격받는 일도 있겠다. 새로운 거래처를 확보하라. 다른 사람과 대립 관계에 있거나 서로 오해가 있다면 내가 먼저 용서를 빌고 화해하라. 자신을 너무 과신하지 말고 진실되게 흐르는 운에 순응하라. 길한 하루가 될 것이다. 닭띠운세. 분수를 지키고 살아야 한다. 주변 사람들의 눈을 지나치게 의식하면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한다. 애정운은 좋은 하루가 되니 뜻을 성사시키게 된다. 귀인의 도움도 받을 수 있는 하루다. 공적인 일에 참여하지 말아야 한다. 우연한 일로 인해 큰 화를 당하게 되겠다. 개띠운세. 자칫 흥분된 감정을 드러내거나 함부로 경망한 행동을 하다가는 더 큰 것을 잃을 수 있다. 금전 재물 쪽보다는 명예 쪽이 길하고 뜻밖의 귀인을 만나 큰 성공을 이룰 수도 있다. 재물 운은 사기에 조심하라. 도박이나 투기 업에 손을 대면 크게 후회할 것이다. 돼지띠운세. 재성이 문을 엿보고 있다.
꾸준히 하던 일을 놓지 말고 계속 성심으로 일관하여야 한다. 다른 사업에 손대지 말아야 한다. 손재수가 있다. 조급한 마음을 다스리는 수양이 필요하다. 일에 두서가 없으니 소망을 이루지 못한다. 두서가 있어야만 소망이 진행된다. 이상 오늘의 운세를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재회 사업 등 2022년 임인년 운세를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 및 방문 상담을 합니다. 예약은 용한 점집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